어, 거기 혹시 회 안 먹는 사람 있는지 한번 물어봐.
우리는 회 없는 사람 없어요.
그러면은 치킨 한 두 마리 시키지 뭐.
자,
어, 후라이드로 해가지고.
여기 이제 눈두덩이 살인데 여기 진짜 한천밖에 안 나오는 거지. 자, 여기 등살과 함께 이제 포 완전히 떠졌습니다. 자, 여기 뱃살 부분 기가 막히지? 배우면 다 해, 젊은 친구들. 자, 여기 가마살. 야, 요거 한 잔을 먹기 위해서 내가 지금 얼마나 애를 쓰고 있나 지금, 그죠? 네. 자, 아, 이게 배꼽살이야. 아, 기가 막히지 이게. 네. 자, 이 배꼽살입니다. 자, 이게 한 잔 먹고.
이번에 들어왔지.
딱.
태기산 산적.
자, 요거 딱 해서 딱 기름을 딱 말아서 기름장 딱 찍어서. 자, 맛을 어떻게 표현하냐 보자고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네.
어, 이걸 안 따요.
맛이 어때?
아직도 아니, 정확하게 대답을 해줘야 돼.
맞아.
산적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자, 그지? 어지간하지? 여기 지금 주문진에서 금방 잡아서 얼음에 이제 공수해가지고 온 겁니다. 크죠? 12kg짜리.
회장님, 소주 드시는 분들 계세요?
다 술 먹겠지?
술
사왔을걸요, 그죠?
사오셨어요?
네. 아, 몰라. 자.
자, 각이 나왔습니다. 잠깐만요. 제가 계속 자, 딱 이거만 남았어요. 기가 막히죠. 갈비뼈를 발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갈비뼈 이게. 자, 이게 이제 갈비 한쪽 갈비가 나왔습니다. 이제 배꼽살들 정리를 해서, 자, 이 부위가 최고 맛있다는, 자, 뱃살 부위입니다. 자, 뱃살 부위고요. 여기 저기 이제 이 부위가 뱃살, 윗뱃살 쪽이. 자, 이게 등살과 함께 이제 포가 완전히 떠졌습니다. 이게 그 소고기 육회 맛이 난다는 사이살을 제가 빼겠습니다. 자, 사이살과 이제 등살이 완성됐습니다. 저기 국물을 조금 빼기 위해서 딱 감아 놓겠습니다. 아, 뱃살만 해도 웬만한 광어만 할 것 같아, 그죠? 네? 기현이 이런 거 봤어?
못 봤습니다.
자, 껍데기. 자, 요거는 이제 뱃살 부위, 뱃살 부위. 배꼽살에 꼬들한데 이거를 자, 배꼽살을 절개하겠습니다. 자, 이것만 해도 한 2kg 나갈 것 같아요. 2kg, 2, 3kg. 그죠? 자, 와, 이거 크니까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요즘 대방어 한참 철이니까 소리. 자, 됐습니다. 자, 자, 여기 뱃살 부분 기가 막히지. 자, 이것도 이게 이상하겠다. 용기에다 놓고 요 종이는 다 알겠지만 여기 해동지, 그러니까 해동할 때 피를 빨아들이는 종이입니다. 이게 일반 종이가 아니고.
와, 뭐야, 완전히 본인만 한 걸 잡아왔잖아, 어디 가서. 뭐, 안 시켜도 되겠나?
너무 충분할 거예요. 아니, 못 먹어요. 자, 위에 가마. 자, 우리 탁구장에서 20명 먹었어요.
제가 볼 때는 아마 안 모자랄 것 같은데.
이 고기가 작아 보여도 이
아니, 근데 회를 안 먹는 사람도 있을 때.
그럼 치킨 한 두 마리 시키면 되지 않겠나요? 네.
그러니까 뭔가를, 그지? 기억하는, 난 회 먹지도 않는데. <laughs> 니 회 안 먹지?
왜 잘 먹는 사람 못 먹게 만듭니까? <laughs>
회 먹나? 회 먹어? 회 먹지. 어. 조개를 안 먹는다 그랬지?
조개로 할 거면
어, 그러게. 거기 혹시 회 안 먹는 사람 있는지 한번 물어봐.
우리는 회 없는 사람 없어요.
그러면은 치킨 한 두 마리 시키지 뭐.
자, 이게
어, 후라이드로 해가지고. 어, 배달해달라.
여기 이제 눈두덩이 살인데 여기 진짜 한천밖에 안 나오는 거지. 배하고 다 해, 점치. 자, 이 가마살. 야, 요거 한 자를 먹기 위해서 내가 지금 얼마나 애를 쓰고 있나 지금. 그죠? 하나 없어졌어요. 잠깐 있어봐. 여기 어디 아닌데? 이게 뱃살, 배꼽살, 등살, 아, 또 이거 하나 있다. 아, 사이살. 이게 뭐냐면 소고기 빨공처럼 닮았잖아요. 이게 소 육회 맛이 난다는 거예요. 요 부위가 기름이 굉장히 많이 다 보이잖아요. 이게 배꼽살. 요게 이제 이쪽이 뱃살, 어? 여기 등살. 자, 이제 이쪽이 이제 꼬리살이 될 거예요. 꼬리살. 자, 또 뭐 리액션은 뭐.
봐, 움직이는 거 봤지? 그치, 좀 전에. 그치? 아직 근육이 살아있어서 죽은 지가 한, 그치? 이런 느낌이지. 지금 막 움직인단 말이야, 그치? 이게 이렇게? 이게 왜 움직일까? 이제 이거는 살아있는 게 아니라 이제 신경을 끊어서 피를 뺄 때 척추의 신경을 죽였단 말이야. 아직까지 여기 신경은 살아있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. 자, 사이살 쪽에서
요금이랑 계약도 일단 체결하고 왔는데 그것도 네, 저 여섯 저기 6개 저기 위에 다섯.
꼬리살 하겠습니다.
민주 씨는 이거 사왔어? 케이리 정도는 돼야지.
꼬리살이고요.
팀장님 저것도 저거 만든 거예요? 어?
많이 낼 수가 없어요. 요 부위.
민주 씨 치킨은 배달해준대?
이게 무슨 살이라고? 배꼽살. 네? 자, 한 접시 나왔어요. 사이살을 좀 먹겠습니다.
원장, 저 직원들 많잖아.
뭐 직원이 3명인데 뭐 있나? 와, 이리 와요. 이리 오세요.
빨간 부위가
뭐?
아니, 대장이 아직 안 먹었는데.
일로 와, 일로 와.
<laughs>
자. 됐네. 빨리 오세요.
뭐야, 어? 여기 배꼽살. 네. 응. 자, 내가 한 잔 딱 소주 한 잔 해서 자, 들이대.
자, 민수야, 일로 와.
자, 요거 해서 김을 딱 싸서 자, 보여주고.
먹어.
자, 자, 아, 이게 배꼽살이야.
다 먹어야 돼.
아, 기가 막히지, 이게. 자, 이 배꼽살입니다. 자, 이게 한 잔 먹고.
아, 먹어.
아, 끝내줘, 끝내줘. 이 겨울 대방어. 이 배꼽살이 하이라이트, 하이라이트. 와.
태기산 산적.
자, 요거 딱 해서 딱 기름을 딱 말아서 기름장 딱 찍어서. 자, 맛을 어떻게 표현하냐 보자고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응, 응.
이걸 안 따요.
맛이 어때?
아니, 정확하게 대답을 해줘야 돼.
아직도 맛. 응.
맞아. 아, 저 리액션 좋은 거야. 잘하고 있어.
너무 쳐다보고 있어 주면 안 될까요?
<laughs> 응.
약간 돼지고기 비계 그 부드러운 식감은 돼지고기 비계랑 비슷한데,
너 젓가락 많이 갖다 놨어.
표현이 뭐 이렇게 돼지고기 비계래? 이게 얼마짜리인데 그렇게 표현을 해.
네.
맛은 있어?
네. 맛은 있죠, 당연히.
처음 먹어봐?
네, 처음 먹어요.
오늘 인생 방어의 인생 방어?
이게 네. 이 해체해서 하는 건 처음 먹어봤죠.
이런 아, 해체쇼까지 오면서 보는 거는, 야, 그럼 뭐 팔자를 못 친 거야?
네. 예, 그렇다고 봐야죠.
<laughs> 아, 팔자까지 모르겠네. 그냥 재미는 있지, 그치?
네.
네. 자, 지금 하나 더 먹어보겠다.
이거 하나 더 먹어봐도 돼요? 네, 맛있어가지고.
이거 지금 이거 뺀 거야, 이거. 방어 한 마리에서 얼마 안 나와요, 배꼽살이.
이 배꼽살이에요.
예, 뱃살 이렇게 딱 자르면 그거.
그날
자, 계속 찍어.
음.
농협
맛있어?
하나로 바꿔봤구만.
자, 맛이 어때? 그렇지. 아, 고맙습니다.
태기산 산적TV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사랑합니다.